우리 번호가 어디야? 여기는 또 스님 무슨 행사 했나 본데? 아, 저번에 저희가 잤던 방 그대로 들어가. 방은 두 개거든요. 아빠도 하나 주세요. 아빠도 먹고 싶. 다리 기둥에 또 들이받는 거 아이가? <laughs> 음. 이게 어째 먹어야 되노? 요즘 동기가 너무 잘 먹어. 아무도 지금 안 하는데 우리 애들만 지금 수영장 간다고. 아, 참. 자, 이렇게 애들은 물놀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아, 뒤에서 지금 윙윙 드릴 하는 소리 때문에 좀 시끄럽다. 머이 삐바이. 아이고. 여기도 이렇게 팔이 양쪽에 그래서 여덟 개 달린, 예. 뭐 힌두, 또 시바 뭐 이런 쪽인가요? 시바. 여기 이렇게 기도하는 곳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무도 없고 한가하죠. 이제 애들은 이제 집에 들어갔어요. 방에 들어갔어요. 저희는 바로 요, 요 집입니다. 요 집. 저희는 바로 요 집입니다. 요 집. 아, 그래도 좀 프놈펜에 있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프놈펜에 있는 것보다는. 엄마가 요즘에 신경이 좀 날카롭더라고. 애들하고 좀, 좀 많이 부딪히는 게 있는지. 그래서 오늘은 좀 시간 좀 내갖고 요 캄폿에 일 박 정도만 간단하게, 간단하게 일 박 정도만 하려고 왔어요. 어, 민망이 실이 <laughs> 이걸 요렇게 할까? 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일 박 하고 갈 겁니다. 간만에 또 동규하고 윤호하고 물놀이도 같이 하고 좀 프놈펜으로부터 조금 멀리 좀 나와 있으니까 어, 나름 괜찮네요. 이 막 시끄럽고 막 떠들고 막 애들 많고 이러면 좀 쉬는 것도 좀 힘들고 그런데, 그래도 뭐 오늘은 뭐 저녁에 이제 몇 팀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오늘 여기 와이파이가 없어요. 와이파이가 없어서 라이브가 힘들겠네요. 아, 그래서 라이브를 하려고 그랬는데 와이파이가 없으면 포지 가지고 요 캄폿에서 그게 가능할랑가 모르겠습니다.
아까
하나, 둘, 셋.
ហើយមកអានោះ
저, 저기 캠핑 저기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자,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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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봐, 카메라 카메라. 유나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셋. 카메라 하나, 둘, 셋. 그렇죠. 이렇게 여기는 바베큐 한다고 하면 이렇게 빌라 바로 앞에 이렇게 테이블 마련해 줍니다. 그리고 그릇, 숟가락 뭐 이런 것들 다 해주고요. 여기다 이제 숯불 피우고 이렇게 다 할 수 있습니다. 돈만 주면 다 만들어져요. 그래서 프놈펜이나 아니면 여기 캄폿 시장에 가서 여기서 비비큐 해 먹을 거 뭐 새우나 오징어나 이런 것들 가지고 와서 여기서 해 먹을 수 있습니다. 애들은 물놀이가 제일 신나는 것 같아요. 보면 동규 머리 좀 깎아줘야겠다. 동규야, 동규 머리 좀 깎아줘야겠어. 응? 이제 선물하선 나와요. 선물하선 핑크 공주네. 핑크 공주네. 어? 응. Hi hi. 웃어요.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아이고, 안녕. Relax, relax, relax. 동규 여기서 뭐해? 아? 여기서 뭐해? 어? 뭐 보는 거야? 어? 뭐 보는 거야? 으흠. 동규도 자리 잡고 딱 앉았네요, 그죠? 자, 라이브 시작했습니다. 자, 이게 또 왜 이렇게 들어갔나? 엄마, 그쪽에 있으면 안 되는데. 예, 오늘 캄폿에 왔어요. 캄폿에. 엠디님 죄송합니다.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안 쓰네.
자, 오늘도 이즈팩, 오늘도 이즈팩 나갑니다. 이즈팩. 뭐 좋습니다. 오, 오늘 그냥 마음 좀 편안하게 그 있으려고 좀 나왔어요. 애들 뭐 수영장도 한번 보, 수영도 시켜주고 물놀이도 같이 하고 그렇게 했네요. 이게 잔이 없어가지고 <laughs> 큰 잔에다가 이렇게 먹습니다. 자, 한잔 하이소. 이와이케이님, 음식점 간 게 아니고 여기 풀빌라예요. 풀빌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빌라 빌렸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수영장 있고 이렇게 빌라예요. 빌라. 요렇게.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제 저희 풀빌라 앞에 요렇게 그 돈 좀 주면 이렇게 테이블하고 숯불하고 요렇게 지원을 해 주거든요. 음, 유나, 음. 이제 갑니다. 이제, 이제 여기서, 아, 어제 하루 잘 쉬었죠. 애들하고 물놀이도 좀 하고 잘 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니다. 그래도 어젯밤에 많이 왔네요. 그죠? 차들이 많아요. 저기 무거워? 일로 와. <laughs> 무거워? 응, 가자. 바지를 왜 그걸 입었어? 다른 걸 입지. 어? 왜 자꾸 내려오는데 왜 그거를 입었어? 이 캄폿도 들어가는 진입로나 이런 데 보면 보라이 단지, 타운하우스 그런 게 지금 계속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캄폿도. 그죠? 부지는 좀 커요. 근데 지금 저 뒤쪽에 보니까 고압선 지나가죠, 그죠? 요런 단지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저 뒤에 보면 고압선 지나가죠, 그죠? 요렇게 지금 지나갑니다. 고압선이.
이런 단지는 좀 조심해야죠, 그죠? 근데 어, 그림 그려놓은 거 보니까 세대는 조금 큰 것 같아요. 깜뽀치고. 예, 지금 주변에 반대편에도 지금 이렇게 큰 부지, 이렇게 길 주변에 이런 부지들이 많습니다. 특히 캄폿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내하고 좀 가깝거든요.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그냥 조금은 될 것 같아요. 뭐 다는 안 될 것 같고. 차가 지금 계속 서가지고 안 가는데 앞에 무슨 일이 있나 봐요. 근데 지금 요런 것들이 문제예요. 요런 것들이. 응? 요런, 요런, 요런 차들이. 뭐 뒤에 그냥 다 줄 서 갖고 있는데 꼭 저렇게 가서 앞에 상대방 차선 넘어가 가지고 저렇게 길 막고 지금 뭐 얼마나 더 빨리 갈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그 참 문제예요. 캄보디아는. 질서를 안 지켜, 질서를. 이래가지고 나중에 보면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저 앞에는.